자, 그 다음 거 보자. 종현이 해석.
존스 씨는 원했다. 배우는 것을.
응.
아니, 존스 씨는 원했다. 악기를 연주하는 걸 배우는 것을.
응? 다시 뭐라고? 존스 씨는 원했다.
배우는 것.
배우는 것을.
악기를 연주하는 것.
응. 악기를 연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원했다지. 존스 씨냐 근데?
뭐라 불러야 되죠? 존스.
존스 부인이나 존스 양 정도 되겠지. 씨는 남자잖아, 10세야. 자, 미스 존스지, 그지? 주어야. 존이잖아. 존스도 아니고 씨발. 존이, 존스. 몰라, 씨발. 자, 존스 양은 됐냐? 아니면 존스 부인은 wanted, 원했다. 타동사지, 그지? 그럼 뒤에 뭐 나와야 돼? 목적어 나와야 되지. want는 지금 원하는 거야? 어떤 미래 일을 원하는 거야? 미래 일을 항상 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목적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to부정사 나와야 돼? ing가 나와야 돼? to부정사. To learn. 배우기를 원했다. 배우는 것을 원했다. 그죠? 자, 지금 그러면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왔지? 그럼 이거 명사로 쓰인 거 맞냐? 맞아? 맞아? 그럼 몇 번 명사구? 4번 명사구. 자, to부정사 준동사 맞냐? 그럼 뒤에 뭘 가질 수 있어? 형식을 가질 수 있지. learn은 타동사야, 그지? 그래서 목적어로 뭐가 나온 거야? How to부정사 나온 거야. How to play. 또 이걸 모르지. 문장에 의문사가 나오고 플러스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거는 뭐로 보면 되냐면 명사 구라고 봐주면 된다. 됐니? 이것도 뭐 to부정사 일종이야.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왔다. 뭐로 보라? 명사 구로 봐라. 그럼 해석하는 방법. How to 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지? to부정사 하는 방법. 두 개로 해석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어떻게? 그렇지. to부정사 해야 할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해석할 수 있다. 뭘로 해도 상관없어. to부정사 하는 방법 혹은 어떻게 to부정사 해야 할지. 자, 그러면 또 뭐가 있냐면 what to부정사.
이거는 뭐냐면 무엇을 to부정사 해야 할지. 되니? 그리고 which to부정사. 이것도 똑같아. 무엇을 to부정사 해야 할지. 두 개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이거는 문제 잘 안 나오는데 만약에 차이까지 물어본다 그러면 일단 선생님을 존나 욕해야 돼. 이런 건 잘 문제 잘 안 나오니까. 차이를 물어본다고 한다면 what은 선택 범위가 없어. which는 선택 범위가 있다. 예를 들면은 우리 집에 가는 버스가 50번 있고 20번 있어. 그 중에 무엇을 타야 할지 나는 모르겠다 라고 할 때는 which겠지. 범위가 두 개로 좁혀졌잖아. 그치? 그런 건 없이 그냥 무슨 버스를 타야 할지 난 모르겠어. 이렇게 할 때는 뭐야? what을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냐? 선택 범위가 있으면 which, 없으면 what이야. 요거까지는 안 나온다. 얘는 거의 뭐 뉘앙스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안 나오는데 만약에 혹시 나왔다 그러면 선생님 요걸 진짜 존나 해야 돼. 개 씹새끼 이러면서 뉘앙스 문제를 내 더러운 새끼가? 이러면서 맞춰주는 게 센스지, 그지? 자, 그 다음 뭐가 있냐면 when 주어 동사. 아, when 주어 동사 아니지. when to 부정사. 이건 뭘까? 언제 to 부정사 해야 할지. 그리고 where to 부정사는 얘도 두 개야. 어디에서 to 부정사 해야 할지 아니면 어디로 to 부정사 해야 할지. 어디에서 아니면 어디로 to 부정사 해야 할지. 됐니? 다 적었니? 그 다음에 whether to 부정사. To 부정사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됐니? 자, why to 부정사는 why to 부정사는 why to 부정사는 없다. 미친 새끼. 왜 같은 소리 하네 진짜. 기지개 두드려 맞아야 돼. Why to 부정사는 안 쓴다. 왜 to 부정사 해야 할지라고 쓸 것 같은데 안 쓴다. 알겠니? 그래서 이게 중학교 2학년 때 겁내 나왔던 거야.
너네 몰랐지? 너네 몰랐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냐? 자, 여기까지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그지? 근데 이 응용편이 있다. 뭐가 있다고? 응용편이 있어. Which랑 what. 얘는 형용사가 된다는 사실 알아 몰라? 얘들은 형용사가 돼. 그래서 어떤 이라고 해석된다. 얘들이 형용사로 쓰인다면 어떤 이라고 해석돼. 됐니? 형용사니까 뒤에 뭐가 나올까? 명사가 나오겠지. 그지? 그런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됐니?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어떤 명사를 to부정사 해야 할지. 뭐 무슨도 상관없겠지. 무슨 명사를 to부정사 해야 할지 혹은 어떤 명사를 to부정사 해야 할지. 됐니? 뭐 예문까지 들어볼까? Which bus to take. 어떻게 해석하면 돼?
어떤 버스를 타야 할지.
그렇지. 어떤 버스를 타야 할지. 되죠? 응. 자, 마지막. Which of 명사 to부정사. 이게 응용편 끝판왕이야. 이 두 가지가. 자, 이거는 뭐냐면 대명사로 쓰인 거야. 그럼 명사 중에서 어떤 것을 to부정사 해야 할지야. 이거는. 되니? 명사 중에서 어떤 것을 to부정사 해야 할지 라고 해석하면 된다. 됐니? 오케이. 여기까지 알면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다 해석할 수 있는 거다. 됐냐? Why to부정사는 없다. 자, how to부정사 어떻게 해석한다고? 어떻게 to부정사 해야 할지 혹은 to부정사 하는 방법. What to부정사는 무엇을 to부정사 해야 할지. which to부정사 무엇을 to부정사 해야 할지. When to부정사 where to부정사 어디에서 또는 어디로 to부정사 해야 할지. whether to부정사 Why to 부정사? 그치. Which what 명사 to 부정사? 어떤 명사를 to 부정사 해야 할지. Which of 명사 to 부정사? 그렇지. 요거 외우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나오는 거 다 해석할 수 있는 거야. 됐죠? 근데 이게 다 묶여서 뭐가 된다고? 명사 구라고. 됐니? 그럼 이런 문장이 나왔다. 그럼 덩어리를 묶어서 뭐로 봐주면 돼? 명사 덩어리로 봐주면 되는 거야. 됐니? 자, 다시 윗문장으로 올라와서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온 평범한 삼형식의 문장이지. 그지? 그런데 문장이 왜 길어졌냐? 목적어 자리에 몇 번 명사구가 나와서? 4번 명사구가 나와서. 그지? 이 to부정사가 뭘 가져서 뒤에? 목적어를 가져서. 그지? 그럼 얘는 to부정사만 따로 떼놓고 보면 몇 형식이 되는 거야? 또 3형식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이 목적어 자리에 뭐가 나와서 또 뭐가 나와서? 명사 구가 나와서. 이해되니? 자, 얘도 to부정사지, 그지? 그러니까 얘도 뭘 가질 수 있어? 뒤에? 목적어를 또 가질 수 있지. 이해되지? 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길어지는지 이유가 보이지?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묶어서 이거를 이 to부정사의 목적어로 봐주고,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묶어서 이거를 이 문장의 목적어로 봐주는 거야. 이해됐니? 한 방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보이면 좋은데 우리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쪼개는 거야. 쪼개는 궁극적인 이유가, 이 목적이 뭐냐면 쪼개지 않기 위해서야. 되게 말이 아이러니하지, 그지? 우리가 문장을 쪼개서 보는 이유는 뭐냐면 나중에 문장을 안 쪼개고 보려고. 이랬냐? 점점점 커지게 보는 거야. 점점점 크게 보는 거야. 덩어리로 점점점 점점. 처음에 그게 안 보이니까 어떻게 꾸며? 어떻게 그어? 여기다 긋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다 긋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다 긋고, 그 다음에 또 여기다 긋는 거야. 처음엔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 그런데 이게 좀 커지면, 좀 눈이 익숙해지면 이걸 빼겠지. 아니면 이것도 빼겠지. 이해돼? 이게 나중에 되면은 그냥 한 문장이 딱 보이는 거야, 그냥. 이게 될 때까지 연습해야 된다. 알겠니? 다시. 미스 존스는 원했다. 배우는 것을. How to play. 연주하는 방법을. 무엇을? A musical instrument니까 악기. 음악적인 도구지, 그지? 음악의 도구니까는 뭐 줄여서 뭐라 그래? 악기. 됐습니까? Instrument 자체에도 악기란 뜻이 있어. 도구란 뜻이 있고. 그래서 musical instrument 하면은 악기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네. 어려운 거 없지? 뭐야, 명사 끝났네? 씨발. 자, 리뷰 테스트 숙제.
리뷰 테스트 숙제나 유찬아. 거기 리뷰 테스트 있어. 응, 그 숙제야. 왜 집어넣어 10세 아직 안 끝났어. 죽여버릴까 보다.
이거 누구한테
강냉이를 다 털어버릴까 보다. 저 새끼 멘토가 누구냐?
김희준.
이거는 좀 미친 새끼가 아니야. 미친 새끼 수업에 대한 그게 없냐?
네가 잘못 가르친 거 아니냐?
얘 똑바로 안 가르치냐? 봐봐, 책 지금 다시 정리하는 거 봐.
아,
저 새끼네.
자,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형용사구를 배울 거다. 형용사구는 명사구보다는 종류가 적어. 됐니?
너 없냐?
없어?
그리고 봐봐. 형용사 절인데 아, 비야. 형용사가 있어. 형용사 지금 있잖아. 자, 열심히 하자.
멘토가 친절하네. 자, 형용사구를 배울 거야. 자, 형용사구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형용사 뭘까?
덩어리.
그렇지, 덩어리를 말하는 거지. 형용사 덩어리를 말하는 거다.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알아들으면 좋을 텐데 또 이렇게 말하면 또 못 알아듣지, 그지? 아, 형용사구는 형용사 덩어리구나. 문장에 형용사구 찾아봐 그럼 또 못 찾잖아, 그지? 자, 그러면 얘들이 하는 게 뭐냐면 명사수식이야, 그지? 또 무슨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이건 별로 흔하지가 않아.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건 많지 않다. 그래서 형용사 구를 내가 문장이 길어지는 요소에서 뺐어, 그지? 근데 굳이 넣자면 다섯 번째가 형용사 구야. 왜냐면 이 자리에 들어갈 때 형용사 구 때문에 문장이 길어질 수 있거든. 오케이? 그래서 굳이 문장을 길어지는 요소 다섯 가지를 말해라. 그러면 명사 구, 명사절, 부사 구, 부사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용사 구가 들어가는 거야. 됐니? 자, 대표적인 거 진짜 많은데 종류 다 설명해 줄게. 자, 형용사 플러스 형용사. 이거 형용사 구지. 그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전명구. 이것도 형용사 구지. 그리고 또 뭐가 있냐? to부정사. 얘는 형용사 될 수 있으니까 얘도 형용사가 되면 형용사 구지. 또 뭐가 있어? Ing. 얘가 명사를 꾸며주면 이것도 형용사 구가 되지. 그지? 또 뭐가 있어? pp.
됐니? 또 뭐가 있냐면 형용사 플러스 알파. 나중에 배울 거야. 이렇게만 적어놔.
끝이에요?
형용사 플러스 알파. 이게 다야. 됐니? 자, 여기서 이거 모르는 새끼 없죠?
네.
그지? 전명구 모른다. 없지? to부정사. to부정사 설명할게. to부정사는 형용사가 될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 무엇 무엇 할. 그리고 무엇 무엇 하는 이라고 해석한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명사를 꾸밀 수 있고 그리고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자, 명사를 꾸밀 때는 to부정사는 특징이 있어. 반드시 명사 어디서 꾸며? 뒤에서 꾸민다. 명사가 이렇게 나오면 to부정사는 반드시 뒤에서 이 명사를 꾸며줘야 된다는 거야. 됐니? 자, 보어 자리에 들어갈 때는 비동사 뒤에 들어가는 to부정사, 즉 2형식, 그지? 그리고 목적어 뒤에 들어가는 목적격 보어 5형식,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지, 그지? 됐니? 자, 5형식에 들어가는 건 우리가 5형식 할 때 배웠다. 어떤 동사가 문장에 나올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들어가지?
일반.
일반, 그지? 대표적인 게 일반이지. 일반 동사가 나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오지. 이때 to부정사가 뭐라고? 형용사라는 거야. 이해했니? 자, 근데 이거 주격 보어에 나올 때는 두 개야. 하는 것. 대부분 이게 맞아. to부정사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될 때는 이거 명사냐 형용사냐?
명사.
명사지. 그런데 이게 형용사로 해석될 때가 있어. 자, 이게 이제 어려운 문법책에는 be to 용법이라고 그지를 떨었는데 be to 용법이라고 써있어. 어려운 문법책이나 이런 일반 문법책에 보면은. 근데 be to 용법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to부정사가 비동사 뒤에 형용사로 들어갔을 때 해석하는 방법을 말하는 거야. 그지? 첫 번째 무슨 뜻이냐면 1번 할 수 있다. 2번 할 것이다. 3번 해야만 한다. 라는 뜻이 있어. 이 중에 어울리는 거 하나 하면 된다. 됐니? 그리고 만약에 if 문장이 붙고 주어, 비동사, to부정사 이렇게 나왔다 라고 할 때 이 to부정사는 무조건 형용사야. 뭐가 붙으면 앞에 if가 붙고 뒤에 비동사, to부정사 나왔으면 이거 무조건 형용사다. 해석은 to부정사 할 작정이라면 이라는 뜻이야.
됐니? 됐어? 자, 그러면 be동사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때 해석할 게 졸라 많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순서 로직을 알려줄게. 어떤 식으로 접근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는 게 제일 좋은지. 1번 if가 있다. 이걸 제일 처음에 확인하는 거야. if가 있냐 없냐. If가 있으면 무조건 이걸로 먼저. 되니? Be동사 to부정사 나왔는데 앞에 if가 있냐 없냐부터 일단 봐. If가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해석해라. 만약 주어가 to부정사 작정이라면. 자, if가 없어. If가 없이 그냥 주어 be동사 to부정사 나왔어. 그때 무조건 이걸로 해석해. 2번. 명사로 먼저 해석하라는 거야. 왜냐고? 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 됐니? 자, 근데 이걸로 해석을 했는데 이게 너무 구려. 그지? 그러면 할 수 있다, 할 것이다, 해야만 한다 중에 하나 집어넣어서 어울리는 걸로 해석해라. 이게 세 번째야. 쉽지? 그지? 이거 하면 끝이야. Be동사 나오고 to부정사 나왔을 때 해석할 수 있는 방법, 요 세 가지 쓰면 다 끝난다. 첫 번째, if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라. If가 있으면 만약 주어가 뭐뭐 할 to부정사 할 작정이라면 이라고 해석해주면 된다. 두 번째, if가 없다면 무조건 하는 것이다로 해석해라. 그럼 다 맞는다. 근데 간혹 안 맞을 때 어떻게 해라? 할 수 있다, 할 것이다, 해야만 한다를 이용해서 해석해라. 그럼 끝. 됐니? 어렵지 않지? 자, 그리고 다 주면 안 되지. 이제 ing 간다. 아, 나 컴퓨터, 씨. 김희준 같아. 씨. 말을 존나 안 듣잖아. 자, ing pp. 이 ing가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뭐라고 부르냐면 현재 분사라고 부른다. 뭐라고 부른다? 어. 이게 명사로 쓰면 뭐라고 부른다고? 동명사. 이게 형용사로 쓰면 뭐라고 부른다고? 현재 분사. 이름만 다른 거야. 됐냐? 모양은 똑같다. 자, pp는 형용사로 쓰이는 건 뭐라 부를까? 과거 분사라고 한다. 자, ing나 pp는 둘 다 명사를 앞에서도 꾸밀 수 있고 뒤에서도 꾸밀 수 있다.
앞에서도 이렇게 꾸밀 수 있고 뒤에서 이렇게 꾸밀 수 있어. to부정사는 반드시 명사를 뒤에서만 꾸몄지, 그지? 그지? 근데 ing나 pp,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는 앞에서도 꾸밀 수 있고 뒤에서도 꾸밀 수 있어. 이게 옛날에는 법칙으로 정해져 있었거든? 어떤 법칙이 있었냐면 이 ing나 pp 뒤에 따라온 형식이 없을 때는 앞에서 꾸미고 ing나 pp 뒤에 따라오는 형식이 있으면 뒤에서 꾸민다. 이게 법칙으로 존재했었어. 근데 이거 없어졌다. 문법 파악기 때문에. 그래서 막 꾸밀 수 있어, 씨발. 걔 더러워. 있었으면 좀 더 쉬웠겠지, 그지? 근데 이거 없어졌어. 그래서 앞에서도 꾸밀 수 있고 뒤에서도 꾸밀 수 있다. 해석은 ing는 할 하느냐, pp는 된, 진, 당한, 되어진, 받은. 이 중에 어울리는 거 하나 쓰면 된다. 수동태 해석 방법이랑 똑같지, 그지? 그걸 형용사로 바꿔놓은 거야. 된, 진, 당한, 받은, 되어진. 됐니? 이해되지? 어렵지 않지? 자, 그리고 얘네들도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지, 그지? 보어 자리라 하면 마찬가지로 비동사 뒤에 나오는 주격 보어 자리, 그리고 목적어 뒤에 나오는 목적격 보어 자리, 이 두 군데 들어갈 수 있겠지, 그치?
네, 이거 밑에 쓰는 거예요.
아, 그거 써놨잖아요. to부정사 ing 이렇게. 병신들. 자, 알아볼 수 있게 잘 정리만 해. 이해되니? Ing, pp도 여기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자, 비동사 뒤에 들어가 있는 ing. 자, 이거 우리가 아까 봤던 거야. 그지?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뭐 하는 중이다. 근데 이렇게 해석되면은 이 ing는 형용사로 쓰인 거. 그지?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은 명사로 쓰인 거. 이건 방금 전에 우리가 봤던 거야. 그지? 설명 더 필요 없지? 그지? 주어가 사람일 때는 하는 중이다로 많이 쓰이고, 주어가 사람이 아니면 하는 것이다로 많이 쓰인다. 까지. 하는 것이다면은 명사로 쓰인 거고, 하는 중이다로 해석하면 형용사로 쓰인 거다. 쉽죠? 자, pp는 더 볼 거 없다. 여기 pp 붙으면 뭐 되냐? be pp 뭐 되냐? 그래, 수동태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지? 자, 오형식. 여기에 ing가 들어갈 경우 어떤 경우가 있지? 동사가 지각동사이거나 일반의 예외 1번이거나 사역 중에서 뭐만? have만. 미친 새끼야.
동사가 이런 동사가 나올 경우 두 개의 관계가 능동이면 ing 쓴다. 기억나지? 이때 ing 품사 뭐라고? 형용사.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모든 준동사는 형용사라고 생각하면 돼. 됐니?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서 다음 중 뭐 to부정사가 다른 용법으로 쓰인 것을 4개 명사, 4개 다 명사인데 목적 보어 자리 하나 나왔다? 그럼 그게 정답인 거야. 이해되죠? 자, pp는 더 볼 거 없지. 여기 pp는 언제 쓰냐? 무조건 동사와 상관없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한테 당할 경우에. 요거 보면은 요 정도 다 정리해 놓으면 to부정사나 ing나 pp가 형용사로 쓰인 거 다 정리한 거야. 졸라 쉽지 않냐?
아, 미친, 이거 한 칸에 다 했어. 아,
그지? 졸라 쉽지? 근데 왜 졸라 쉬운 걸 우리는 맨날 틀릴까?
넓게 넓게 하면 되니까. 아,
이해되냐? 어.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리가 뭘 볼 거냐면 66번, 67번, 68번, 69번부터 뭐 72번까지 해가지고 형용사 구가 명사를 어떻게 꾸미고 있는지를 볼 거고 혹은 어떻게 보어 자리에 들어가고 있는지를 볼 거야. 이해됐냐? 오케이.
끝나면 저리네.
구조 분석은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문법 writing 책.
아, 다음 시간인데.